상상해 보세요. 반짝이는 옥상에서 도시의 불빛이 빛나는 가운데 여러분이 좋아하는 로맨스 영화의 한 장면처럼 느껴지는 대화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모험을 현실의 동화로 바꾸는 열쇠가 얼마나 잘 듣는지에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누군가의 만남에서 잘 듣는다는 것이 왜 중요한지, 잘 듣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평범한 데이트를 특별한 경험으로 바꿀 수 있는 비밀을 발견하고 싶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적극적인 경청은 상대방의 생각과 의견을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상대가 진심으로 내 이야기를 듣는다고 느낄 때 그 기쁨을 상상해 보세요. 경청은 긍정적이고 존중하는 분위기를 조성하여 상호작용을 향상시킵니다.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알겠지만 그렇다면 왜 그렇게 잘 듣기는 어려운 걸까요? 미국의 인류학자이자 협상 전문가 윌리엄 유리는 그 이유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I mean, if I reflect on my own experience for a moment, there are times when I feel like, I'm listening pretty well in my work, only to go home and find out I'm not listening so well to my wife, for example. It's humbling, I can tell you. The real problem in the way, what makes it so hard to listen, is that there's so much going on in our minds, so much noise and distraction, that we don't have the mental and emotional space to be able to truly listen to the other side.
유리 박사는 우리의 의도와 상관없이 머릿속에 너무 많은 생각 때문에 듣기가 어렵다고 설명합니다. 여러분은 그의 생각에 동의하시나요? 그렇다면 상대와 더 좋은 대화를 만들기 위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It may seem odd, but the secret I find is if we want to listen to the other side, we have to learn to listen to ourselves first. When I was sitting there with President Chavez, what really helped me was that just beforehand, I had taken a few moments of quiet just to pay attention to what was going on for me, to listen to myself. I could notice, in fact, that my cheeks were reddening, that my jaw was a little clenched. I felt some fear or some anxiety. And by paying attention to those sensations and emotions, I was able to let them go so that I could then listen truly to President Chavez. So what if before an important or delicate or sensitive conversation, we took a moment of silence just to tune in, listen to where we are?
I believe if we did that, if we listened truly to ourselves first, we would find it a lot easier to listen to others.
윌리엄 유리는 우리가 상대 이야기를 더 잘 듣기 위해서는 생각을 사전에 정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상황을 앞두고 대화에서 얻고자 하는 것을 고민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관계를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갈등을 미리 예방할 수 있을 것이라고 그는 말합니다. 이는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작은 변화입니다. 그렇다면 더 나은 청취자가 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주변을 정리하세요. 예를 들어 친한 친구가 여러분에게 연애 상담을 원한다고 해봅시다. 대화를 시작하기 전에 집중을 방해하는 주변 환경을 정리하세요. 휴대전화가 보이는 곳에 있기만 해도 친밀하고 성취감 있는 대화가 힘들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산만한 것들이 사라진다면 대화에서 얼마나 깊은 소통이 가능할지 상상해 보세요. TV를 끄고 헤드폰을 벗고 휴대전화는 멀리 두세요. 최대한 멀리요. 끼어들지 마세요. 대화가 시작되면 여러분이 해야 할 가장 명백한 행동은 끼어들지 않기입니다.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중간에 질문을 하고 싶다면 대화가 자연스럽게 멈출 때를 기다렸다가 상대에게 유익한 개방형 질문을 합니다. 본인이 궁금한 질문 말고요. 그 다음엔 어떻게 됐어요? 라든지 그래서 기분이 어땠나요? 와 같은 질문을 해보세요. 이는 더 깊은 생각을 장려하고 주의 깊게 경청하고 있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들은 내용을 확인하세요. 좋은 대화에는 주고받기가 필요하지만 상대가 말하는 동안 답할 내용만 생각하고 있으면 맥락을 놓치게 됩니다. 사람들이 흔히 하는 실수죠. 그러니 집중하세요. 들은 내용을 요약해 말하고 놓친 부분이 있는지 다시 물어보세요. 이것은 여러분이 상대에게 신경 쓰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만약 맥락을 놓치면 민망해하지 말고 놓친 부분을 반복해달라고 부탁하세요. 다시 말해달라고 하는 건 진심으로 귀 기울여 듣고 싶다고 알려주는 행동입니다. 침묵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침묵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 시간은 서로에 대한 깊은 사색의 기회입니다. 서로 생각할 시간을 가지면 상대방도 본인의 말을 다시 생각하게 되죠. 작은 변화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큰 차이를 가져옵니다. 우리는 진정으로 듣는 이와 함께할 때 더 많은 기쁨을 느낍니다. 어떤 특별한 행동이 우리에게 기쁨을 선사하는지 우리는 종종 알아채기 어렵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통해 그 기쁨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만드셨길 바랍니다. 더 나은 청취자로 성장하는 여러분의 여정은 기쁨의 연쇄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중요한 변화의 힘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성을 위한 심리학이었습니다.